이번에는 이제 이런 문제야. 성훈이하고 지호가, 봐봐, A 지점이 있어, 여기. A 지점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디까지?
어디까지?
B라는 지점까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네.
근데 여기서 A 지점하고 B, 여태까지 문제는 봐봐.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거리가 나왔었지. 뭐 할머니네까지 뭐 거리가 아까는 안 나왔는데 할머니네 가는 건 안 나왔으니까 X 킬로미터라 났지.
네.
봐봐. 동시에 출발했어. 성훈이하고 성훈, 지호, 얘가 동시에 출발해서 B 지점까지 간대. 이렇게 동시에 출발한 거야. 이렇게 슝슝 가는 거야. 이렇게.
뭐 하세요?
둘이 가. 일단 문제를 이해를 해야 돼. 문제에서 둘이 이렇게 같이 가. 그런데 성훈이는 속도가 좀 빠르네. 그러니까 얘는 좀 자전거 타고 갔나 봐. 성훈이는 속도가 12km per hour. 시속 12km로 가고, 지호는 시속 4km per hour. 좀 늦게 간 거야. 어? 어? 그래, 1시간에 12km 간 거야. 보통 사람들이 걸어가면 1시간에 보통 4km에서 5km 정도 걸어. 시속. 그래서 시속 5km 정도 되고 4km, 4km. 보통 자전거 타고 가면 이 정도로 가지. 빠르게 가는 게 아니고 보통 일반적으로 가. 어? 그러면 봐봐. 성훈이는 좀 빠르지? 이걸 성훈이라고 할게. 성훈이는 좀 빨라. 그 다음에 지호는 좀 느려. 그래서 좀 이렇게 가. 지호. 이렇게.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문제가 성훈이는 지호보다 몇 분 먼저 도착했대? 성훈이가 당연히 더 먼저 도착하겠지. 빠르니까. 근데 그걸 이제 여기서 시속으로 했으니까 시간으로 고쳐야지. 봐봐. 20분을 시간으로 고치면 20 곱하기 60분의 1을 해서 3분의 1 시간인지 알겠지? 네. 일단. 그러니까 성훈이가 3분의 1 시간 더 빨리 도착했어. 그럼 이 문제의 포인트를 잘 생각해봐. 이 문제도 한번 뭘 가지고 풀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봐. 여봐. 둘이 간 거리는 똑같아, 달라? 그걸 생각해봐. 거리는 같지?
네.
거리는 둘이 똑같지?
네.
근데 속도가 다르다 보니까 걸린 시간이 다르지?
네.
어? 성훈이가 그래가지고 두 지점 사이 거리를 구하래. 거리를 뭐라고 놓을까? 거리를. 거리를 보통 X로 많이 놔. 거리를 X라고 놓을게. X 킬로미터라고 놓을게. 어? 그러면 이제 구하기만 하면 또 시간 문제야. 성훈이가 간 시간하고 지호가 간 시간이 틀리지?
네.
그걸 비교하는 거야. 어? 성훈이가 간 시간을 나이가 해봐. 시간. 성훈이가 간 시간은 얼마나 돼? 속력분의 거리. 그러니까 어떻게 돼? 속력분의 거리.
124.
아니야, 이게 킬로미터, 12킬로미터. 킬로미터.
12km.
12분의 X. 이게 성훈이가 간 시간이지?
네.
그러면 지호가 간 시간도 구해봐. 지호가 간 시간.
4km 4분의
4분의 X. 이게 지호가 간 시간이야. 그럼 끝났잖아. 끝났지?
네.
끝난 거야, 그러면. 얼마나 쉽잖아. 여봐. 얘가 얼만큼 더 걸렸니? 얘가 3분의 1 시간이 더 걸렸지? 얘가 더 빨리 도착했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더 오래 걸린 거야?
네.
그럼 여기서 3분의 1을 더 해야 돼? 3분의 1을 빼야 돼?
더해요.
얘가 더 오래 걸린 거야? 얘가 더 짧은 거야. 시간이. 그치? 얘가 더 짧은 거지. <laughs> 얘가 더 짧고 얘가 어떻게 돼?
빼야죠.
더 길지? 그러니까 여기서 3분의 1을 빼야지 같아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면 여기다 3분의 1을 더하면 같아지고, 여기서 이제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시간이 얘가 더 오래 걸린 거지, 지금. 얘가 더 오래 걸린 건지 알겠어?
네.
얘가 더 오래 걸린 거야. 그럼 얘가 지금 더 크잖아. 근데 여기다 3분의 1을 더하면 같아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3분의 1을 빼야지 같아지겠지. 아니면 여기다 3분의 1을 더해도 되고.
12분의 x에서 3분의 1을 더하면.
알겠어? 그래서
아, 나는 12분의 x에 3분의 1을 더한다는 뜻이었어.
야, 이제 간주 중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알겠어? 또 몇을 곱해? 12 곱하겠지?
네.
12 곱하면 x는 3x 빼기 12 곱하니까 4가 되겠지?
3x 마이너스
그럼 넘기면 빼기 2x는 빼기 4니까 x는 몇이야?
2km.
2km네.
약간 어려워요.
와.
4, 12 곱했으니까 x 12 곱하면 여기 3, 12 곱하면 4.
야, 난 일보다 이게 더
나 이게 더 쉬운 것 같아.
알겠어?
좋아요.
아, 나 근데 이게
이해 갔어? 잠깐만, 잠깐만.
나 농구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야, 농도가 엄청 더 쉬워.
야, 이것도 똑같은 문제니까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어? 똑같은 문제니까 요거 하고 니네가 풀고 휴식을 할게.
제일 좋은 거는 그 숫자 나열돼 있는 거.
어. 이거는 좀 어떻게 되나 보자. 야, 자전거 타고 산 정상, 야, 산 정상까지 자전거 타고 올라간다는 게, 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돼.
잘 타나 보다.
근데 일반인은 못 가지, 일반인은.
에베레스트.
민철이가 대단한 애인데? 민철이가? 내가 볼 때는 어린애가 자전거 타고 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나? 내가 보면 저 민철이는, 아, 중학생이 아니라 저 민철이는 내가 볼 땐 그 산악하는 아저씨들 있지.
중학생이에요.
그 아저씨야. 그러니까 문제를 바꿔야 돼.
민철이 근데
민철 아저씨. 이렇게.
근데 그 산 정상이
응.
야, 왜 우리
안 높을 수도 있잖아요.
어?
삼촌 이름이 민철이니?
산이 안 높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건 그냥 동네 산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여봐. 민철이가 산악자전거를 타고 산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여봐. 이렇게 이제 산을 그릴게.
와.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어.
와, 그래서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올라갈 때는 6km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아까 그런 문제가 아니야. 할머니 댁에 갔다 올 때, 갈 때는 짧고, 올 때는 멀지? 이것도 그런 문제가 있어. 올라갈 때, 내려올 때 다른 길로 오면 거리가 틀리겠지.
네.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얘기했어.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간대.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데야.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똑같은 길을. 알겠어? 똑같은 길을 올라갔다가 똑같은 길을 내려오는 거야. 사실 정확하게는 거리가 좀 틀리지. 아무리 똑같은 길을 왔다 갔다 해도 조금 틀려. 근데 그냥 그런 거는 무시해줘.
이해해야 뭐.
만약에 무시 안 할 거면 문제 엄청 어려워지는 거야. <laughs> 알겠어?
그 인코스를 탄다는
어? 그러니까 야, 시속 14, 해봐. 올라갈 때는 몇 킬로? 6km per hour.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좀 느리겠지. 내려올 때는 14km per hour로 내려왔대. 근데 올라올 때보다 내려올 때 50분 적게 걸렸대. 50분.
올라가.
그럼 봐봐. 이제 50분을 시간으로 고치면 60분의 1이지?
10분의 5.
그래서 6분의 5시간이 걸리겠지? 6분의 5시간이 덜 걸린 거야. 그럼 이제 올라갈 때, 그랬을 때 민철이가 올라간 거리를 구하래. 이 거리. 거리를 x 킬로미터로 놓겠지?
네.
거리를 x 킬로미터로 놓으면 또 시간은 뭐야?
6분의
속력분의 거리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시간은 6분의 x. 내려올 때 시간은 14분의 x. 맞지?
네.
근데 얘가 더 많이 걸린 거지, 시간이. 얘가 더 많이 걸린 거지.
네.
근데 6분의 5시간 차이가 난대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 6분의 5를 더해야 되는 건지 알겠어? 얘가 더 많이 걸린 거니까.
저딱 빼면 안 돼요.
어? 여기서 빼도 되고. <laughs> 알겠어?
아니, 형이 더 편안하게.
반대를 좋아해.
나 형이 더 편안하게 조금 공부 안 해도 돼.
맞아, 맞아. 공부 안 해도 돼.
이렇게. 됐어? 됐어?
안 돼요. 해야 되는 거죠.
맞아?
어때요?
어? 얘가 더 오래 걸렸잖아.
X라서.
얘가 더 짧게 걸렸으니까 50분 더 더해야지 같아지겠지?
네.
그래서 여기다가 28. 좋아. 28. 28. 28.
안 돼요.
안 되나?
아, 안 되구나.
안 돼? 그럼 몇이 되는 거야?
42.
84?
그냥 네, 42.
42? 42? 42?
네.
42.
와, 44가
42 곱하기 42 곱하기 42. 42 곱하면 6, 7, 42. 7x가 되지?
네.
42 곱하면 여기 약분하면 3 되지?
네.
그럼 3x 더하기 42 곱하면 7이니까 5, 7에 35가 되지? 그럼 4x는 35가 되지? x는 4분의 35 km.
아, 변수.
아, 그래서 좀 보기 싫다.